할렐루야, 반갑습니다. 6월 17일 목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토기장이의 손에 들린 진흙일 뿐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이제 그들이 불순종함을 통하여서 바로 심판을 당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죄에서 돌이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토기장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과 또한 유대 이스라엘 백성 간의 그 관계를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제 토기장이 집으로 내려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토기장이 집은 아마도 토기를 만들기 수월한 그 물가에 있는 낮은 지역에 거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 내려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레미야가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서 보니까 때마침 그 농노로 일을 하는 토기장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물레를 돌리며 이제 그릇을 만드는 그런 토기장이의 모습을 보았을 때 진흙으로 이제 토기장이의 손에서 그릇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토기장이의 손에서 한순간 그릇이 이제 일그러지며 터지는 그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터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토기장이는 다시 자기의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또한 그 진흙으로 빚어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토기장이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어떠한 메시지를 이 예레미야와 그다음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토기장이의 손에 의해서 또한 그릇이 만들어지고 주인의 뜻대로 이 그릇이 지음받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의 진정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며 또한 그들을 또한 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이 토기장이의 모습을 통해서 예레미야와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라. 여기서 재앙을 내리다라는 어근의 뜻은 바로 재앙을 빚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게 자신의 백성을 빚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또한 재앙을 빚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또한 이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과 뜻대로 어떻게 하면은 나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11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에 대한 대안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악한 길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악한 길은 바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이 아닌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완고함을 따라 들어선 길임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처럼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에서 돌이키는 악한 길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이 바로 선한 길임을 깨달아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따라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름답게 한다라는 것은 바르게 하는 것을 뜻하고 있고요. 또한 선하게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러한 본래의 모습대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행하는 것, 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 선한 일로 행하는 삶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러한 빚으신 뜻대로 선한 그 길을 아름답게 하는 인생들로서 우리의 인생들이 변화될 것을 주님께서는 원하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돌이켜야 할 그 악한 길은 무엇인지, 또한 우리가 우리의 길과 행위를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할 수 있는지를 다시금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빚으시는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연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빚으시며 선하게 인도하시는 주님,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삶 곳곳에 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빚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죄악됨과 완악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며 또한 나 보기에 선한 모습대로 나 중심의 삶을 살았음을 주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다시금 우리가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시는 길과 행위대로 다시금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토기장이의 손에 들린 진흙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코로나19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박재훈 담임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여 연희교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최종걸 지영준 선교사님의 사역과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박미연 권사님 허리 치료를 받고 계시는데 건강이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